안녕하십니까, 워커제이입니다. 저는 지금 괴산 고추축제 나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고추축제가 시작이 됐네요. 구월 삼일까지 사 일 동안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괴산 고추축제 같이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아, 정말 전쟁입니다, 전쟁. 아, 고추 사시느라고.
네, 마음에 드는 거 사요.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예.
지금 구로구, 뭐 의정부 엄청나게 오시네요. 네. 아, 오늘 고추 엄청 팔립니다.
필요 없어? 어떤 게 잘 맞아? 이런 게?
고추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괴산 고추 축제가 이제 개막을 했습니다. 와, 정말 고추도 엄청 많고요. 아침 아홉 시인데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고추 구경하시느라고 정신이 없으십니다. 저도 이렇게 많은 고추는 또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이것 좀 한번 달아주세요.
이야, 다들 지금 고추 구입하시느라고요 정신이 없으시네요. 저기 이렇게 보면요, 매운맛, 순한맛 이렇게 있고요. 뭐 건고추, 생산자 이름, 전화번호 이렇게까지 나와 있습니다. 열 근인가요?
네, 열 근이요. 이거 열 근이에요.
육백 그램.
네.
하고 이거 지금 얼마예요?
다 갈아보셔도 돼요. 이십만 원이요.
이십만 원이요?
네.
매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중간 맛이라고 돼 있고, 원하시면 매운맛이면 여기처럼 매운맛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음.
중간 맛, 매운맛은 매운맛. 이쪽에 보시면 매운맛은 여기 있어요. 매운 거 찾으시면
매운맛 여기.
우리는 매운 걸 안 먹어.
아, 그러면 중간 맛 이것도 괜찮아요. 보세요. 네, 이거 할머니들 다 일일이 말리시고 하신 거여서 이거 중간 맛.
음.
보시면
여기 있는 거 다 이십만 원이에요?
네, 다 방앗간 저쪽에 있어요.
음.
아니, 반은 더 못 사죠.
네.
그럼 두 개 사가셔도 저희 사은품 준대요. 꽃 예쁘게.
아니, 두 개는 필요 없으니까.
네, 이거 하나 드릴까요?
지금 엄청나네요.
와보셔요.
이거는 지금 얼마예요?
요거 이십만 원.
이십만 원요? 꼭다리 달린 거는?
십팔만 원.
아, 꼭다리 달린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이게 이걸로 가져가셔.
음, 얘나 얘나 똑같은 건가요?
<laughs> 그거 하다. 어, 중간만 매운맛. 딴 거고 안 딴 거고 그래. 그 차이점이야.
음, 그 차이점이죠?
아, 아.
제품은 똑같은데, 음, 얘는 이십만 원, 이거 십팔만 원.
아. 어, 요건 십팔만 원. 이만 원 내주죠.
아줌마네 전화번호 여기.
아,
색깔이 좋아.
아침 몇 시부터 시작해요?
아침에 저희는 일찍 오는데 대개 이제 손, 손님들 오시면 아홉 시 이후니까.
네. 네. 어, 아홉 시 이후에?
예.
네. <laughs> 막 고추를 막 끌어안고 계시네.
좀 마수 좀 해주셔.
이건 얼만데요?
이거? 안 그래도 똑같아요, 여기는 값이. 이만 원, 이만 원씩.
이만 원씩?
응.
아, 다 정해져 있어요?
똑같아요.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열 근, 육백 그램 기준으로 열 근.
열 근. 야, 야, 야.
몇 킬로? 다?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그러면 육 킬로그램 이백이에요?
육 킬로그램 이백.
이백?
응, 이백씩.
그러면 이제 이십만 원.
야.
아, 알겠습니다.
고추 구경하고 가세요.
다 이십만 원씩이죠?
네.
네, 이십만 원씩.
네.
아, 고추는 좋다. 택배는요?
택배도
무료, 무료로 배송해줘, 군에서.
아니, 사장, 사장님들 명함이나 이런 게 있냐는 거예요.
있어요.
하나, 하나 줘보세요.
명함 자기야.
제일, 물건 제일 많으신, 많으신 분 누구예요?
여기 내 제가 제일 많아요.
네, 물건 제일 많으신 분 하나. 박기옥 사장님. 예, 알겠습니다. 올려드리고.
내 거 있었는데?
또 누구 올려드려요?
네, 올려주세요.
네, 우리 회장님.
어, 확실한 거 봐야지.
네, 서인범 회장님.
네.
네, 올려드릴게요.
예.
고추 지금 이십만 원.
네.
행사 끝나면 또 어떻게 될 거예요?
똑같아요, 저희는.
똑같아?
예.
사장님도 올려줘요?
네.
네. 이기수. 네, 우리 부회장님. 뭐 다 부회장, 다 회장이네, 여기는. 예, 알겠습니다. 아직 축제가 이제 시작이거든요. 아홉 시부터 시작됐는데 제가 지금 아홉 시 조금 넘어서 왔는데도 아, 정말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고추거리 하고 계시네요. 이야, 진짜. 이건 지금 얼마예요, 사장님?
한 값이요, 다.
얼마예요?
이만 원.
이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아, 이 사장님한테 전화하면 택배 되나요?
네.
아, 진짜요? 이옥승 사장님이네. 공일공 팔팔사일 삼삼공오. 네. 와,
뭐 키로수는 다 똑같아. 저울 갖다 다르면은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까?
네.
예.
올해 노, 저희 농민들 농사짓느라고 힘들었어요.
네. 올해 물건 어때요?
물건은 약한 물건은 괜찮은데 노풍년, 노풍년.
작황 좋아요? 풍년이야? 조금 안 좋아? 노풍년이야? 아, 올해요?
근데 저희 농민이 여기 괴산축제는 최고의 품질을 보, 보장합니다.
네. 네, 최고의 품질을 보세요.
그리고 괴산, 이 괴산군 우리 국민의 명예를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물건을 나름대로 우리는 청결하게 한다고 다 고추 씻고 따갖고 숙성시키고 해갖고서는 열심히 해서 갖고 나왔습니다.
네. 네. 음. 네. 아이고, 네. 열심히 파세요. 한 근에 이만 원.
네.
네, 이게 이게 열 근, 육 킬로그램.
열 근. 딱 육 킬로그램 돼요? 아니면?
육 킬로그램 넘지요.
육 킬로그램 넘어요?
예.
이백에서 오백 나와요?
아니, 아니, 한 백에서 이백 정도.
백에서 이백요? 아, 네.
근데 오백을 더 주면 한 근 가까이 간다는 얘기는.
예. 아, 그러시구나. 아, 요거 삼 킬로그램는 십일만 원요? 그러면 일 킬로그램는요?
삼만 팔천 원이요?
얼마요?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요?
네.
아, 일 킬로그램는 삼만 팔천 원. 어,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건가요?
얘는 매운맛.
아, 매운맛.
얘는 보통맛.
아, 보통맛. 가격은 똑같아요? 똑같고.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해서 팔고 계시고요. 여기도 똑같죠? 네. 매운맛. 네, 여기는 덜 매운맛. 이렇게 해서 고추들이 아주 이렇게 다들 많이 팔고 계시고요. 아, 대단하네요. 양이 뭐 대단하고 고추 양도 어마어마하고요. 지금 야, 요거는 지금 다 이만 원에 파신다는 거예요?
네네.
아, 열 근요?
열 건요.
열 근에 이만 원. 이, 이게 전체 무게가 그러면 육 킬로그램 이백 정도 나와요?
고추 진짜 좋아요. 육 킬로그램 이백. 이백 그램 더 넣은 거예요. 넉넉해요.
아,
고춧가루 빻아보시면 다 알아요. 얼마나 넉넉한지.
아, 네.
꼭지 딴 거라 건수 거의 다 나와요.
건수요?
예, 예, 예. 씨가 지금은 별로 없거든. 지금은 좋은 고추라 씨가 별로 없어요.
씨 안, 씨 안 빼도 되겠네?
거의 안 빼도 돼요. 저희들 먹을 거는 안 빼요.
음,
집에서. 이 고추가요, 솔직히 황토밭에 고구마도 잘 되지요.
네. 아, 그렇죠.
무도 잘 되지요.
네네네.
그 고추도 잘 되는 거예요.
아, 칠성면 게 좋다.
응. 예.
결론은 그렇지.
무조건 칠성면 최고예요.
칠성면 명함 있어요, 명함?
명함 있죠, 당연히. 명함 있지?
하나 주세요.
또
김재열 선생님한테 아까 조-, 조돌순 선생님한테 전화할까?
저한테 전화하시죠. 판매는 저, 제가 담당이요.
조돌순 선생님?
농사는 어, 예, 우리 아저씨가 하고.
조돌순 선생님?
<laughs>
아, 공일공 사삼삼오 오오칠팔.
삼삼오 오오칠팔. 네.
꼭다리 안 달린 건 얼마예요?
이거 저기 육 킬로그램에 이십만 원이고요.
네. 이십만 원요?
네.
달린 거는?
달린 거는 저기 십팔.
십팔만 원? 아, 십팔만 원이요?
다 갖다 드려요.
만 팔천 원이요? 음.
네, 네.
여기는 여기 김태열 사장님한테 전화하면 저기 택배 돼요?
예, 예. 예, 예, 예.
아, 김태열 사장님이고요. 공일공 육삼이육 사칠구칠이네요.
사칠구.
음, 삼락리.
예, 삼락. 청천 삼락.
네. 꼭지 무 한 포대에 이십만 원, 꼭지 있는 거는 한 포대에 십팔만 원 이렇게 팔고 계시고요.
안 매운 맛을.
고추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다 괴산 품종이라 다 비슷비슷하네요.
이거로 하세요, 사모님. 고추가 이렇게 좋아. 뭐 취재하는 것도 이거 봐. 고추가 이렇게 좋아.
고추가 좋아요? <laughs>
<laughs> 고추가 이거 봐, 이거 봐. 괴산 고추, 청천, 괴산에도 청천면에만 있다고 이런 고추가.
아, 고추요? 고추 좋네요. 청천면 화양동계곡.
어. 어. 텔레비에 나오게야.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작년에도 나왔어 나. 응, 이거 이런 거.
크네, 얘는. 얘는 크고.
근데 종자가 틀리니까. 이거 박어, 야 박어.
음.
고추가 이런 게 좋아.
아, 이 매운맛은
맛. 이런 게 김치하면 칼칼하고 맛있어.
전상현 사장님.
예.
매운 거는 공일공 이사팔팔 사육육일.
응. 사담 알으셔, 사담? 응. 응.
고추방앗간 열 근에 칠천 원, 다섯 근에 사천 원 쭉 이렇게 대기를 하고 계십니다. 저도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고추 한 푸대씩 이렇게 들고 계시고요. 야, 그냥 고추방앗간, 어우, 매운 냄새가 그냥 가득합니다. 네. 와, 정말 뭐 엄청나네요. 사람들이 그냥 엄청나게 오셔가지고 고추 상담하시느라고 정신 없으시다.
이거는 중간 맛이에요.
중간맛 이만 원 전체로 딱 이거 한 육 킬로그램 나와요? 이건 한 두 물일까 세 물일까요? 두 물 정도 돼요? 아, 좋다. 고추 사시느라고요? 다들 정신이 없으시고. 야, 이렇게 고추시장 현장을 또 전달해 드립니다. 사람들이 뭐 엄청납니다. 아, 진짜 이렇게 큰 고추 축제네요. 다들 뭐 이름 적으시느라고. 이야, 대단합니다. 아, 고추 이렇게 실어가지고요, 방앗간으로 가지고 갑니다. 야, 체육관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우리 서예 글씨, 뭐 그림 이렇게 전시도 있고요. 야, 여기는 와, 뭐 이렇게, 아, 고추장 담그기 체험이 있습니다. 야, 어, 고추장을 이렇게 담궈서 가지고 가나 봐요?
네.
네. 체험 비용은 얼마예요? 만 원요?
만 원에 이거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 만 원이에요?
네, 본인이
네네.
여기는 이천이십삼 년 청결고추 품평회입니다. 세계 고추 전시회도 하고 있고요. 장려상, 뭐 은상, 금상 이렇게 쭉 상 받으신 거 전시해 놓으셨네요. 와, 고추 크기가 엄청 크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장려상. 네, 장려상 건고추 한번 구경하시고요. 우리는 금상, 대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대상.
아, 다 대상.
네, 이게 대상 고추입니다. 잘 봐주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상. 이거는 대상 홍고추. 네, 대상 홍고추. 야, 이게 바로 금상입니다. 우리 연풍면 이응극 우리 농부님. 네, 금상입니다. 금상고추 한번 보시죠. 금상. 저도 여러 번 보고 가겠습니다. 그게 금상. 네, 요게 올해 금상 받은 고추입니다. 홍고추는 아, 진짜 아주 정말 매끈하고 아주 날씬하고 아주 그냥 빠지지 않습니다. 네, 요게 금상 축하드립니다. 전 세계에 있는 고추들 이렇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네요. 고추나무가 참 신기하네요. 고추도 많이 나와 있고요. 또 먹거리, 생필품 가득 있습니다. 괴산 가까우신 분들 혹은 주말에 또 시간 되시는 분들은요, 괴산 고추축제 한번 나오셔가지고 또 행복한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괴산에서 또 소식 전해드렸고요. 다음 시장에서 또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